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한 초보자라도 scalping이라는 용어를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. Scalping의 주요 목표는 자산을 매수하거나 매도하여 짧은 시간 동안 보유한 뒤 작은 수익을 얻는 것입니다. 매우 짧은 시간 동안 자산을 거래하고 소액의 수익을 내는 방식입니다. 하지만 이 트레이딩 스타일은 상당한 시간과 집중력을 요구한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. 만약 하루에 몇 시간을 이 작업에 할애할 수 없다면 이 일 분 scalping 전략은 당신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 전략에서는 지수 이동평균 이엠에이를 활용합니다. 단일 이동평균 가격 움직임의 전반적인 추세를 보여줍니다. 하지만 많은 트레이더는 두 개 이상의 이동평균을 사용해 주요 추세를 더 정확히 파악하고 시장 진입 또는 청산 시점을 더 정밀하게 판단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단기, 중기, 장기 추세를 모니터링하기 위해 세 개의 이동평균을 사용할 것입니다. 이를 통해 여러 시간대에서 추세의 강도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유로와 엔의 일 분 차트가 있습니다. 이 차트에는 오십, 백, 백오십 주기 지수 이동평균이 표시되어 있습니다. 오십 주기 이엠에이는 단기 추세를 보여주고 백 주기와 백오십 주기 이엠에이는 중기 및 장기 추세를 나타냅니다. 물론 이는 제 개인적인 선호도입니다. 저는 시장의 불가피한 노이즈를 줄이기 위해 장기 이엠에이를 선호합니다. 사용할 주기 조합은 원하는 셋업 유형과 거래하는 시간대에 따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다른 이동평균을 사용해도 됩니다. 정확히 이 설정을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.